지금부터 집중치료 후 증후군이 무엇인지, 왜 발생하는지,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환자실에서는 쇼크, 호흡곤란, 의식저하가 발생한 중환자들이 기관삽관과 인공호흡기 치료를 시작으로 중환자 전문의를 중심으로 한 의료진들의 집중치료를 거쳐 서서히 회복하게 됩니다. 급성기 치료가 끝나고 겨우 의식이 서서히 회복되어도 이전만큼 몸을 가누기도 힘들고 숨 쉴 때마다 느껴지는 인공호흡기, 몸에 부착된 의료장치들, 이십사 시간 내내 들려오는 의료장비의 소음들로 인해 불안해지고 다시 회복되어 중환자실을 나갈 수 있을지 하는 걱정에 잠도 설치게 됩니다. 생사를 오가는 중환자에게 집중치료는 꼭 필요하지만 치료 기간 동안 겪었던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는 급성기 치료 후에도 후유증을 남기기도 하는데 이를 집중치료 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집중치료 후 증후군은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들은 모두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신체 증상은 전신 쇠약 및 피로, 근력 저하, 일상생활의 어려움 등이 있습니다. 전신이 아프고 쉽게 무기력해지며 스스로 식사조차 어려울 뿐만 아니라 도움 없이 외출하는 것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인지 증상으로는 기억력 감소, 집중력 저하, 사고 및 판단장애 등이 있습니다. 머리가 멍하거나 집중하기 어렵고 외우고 있던 가족들의 전화번호나 현관문 비밀번호가 갑자기 기억나지 않기도 합니다. 정서 증상으로는 불안, 우울, 수면장애, 무기력증 등이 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 힘들었던 기억으로 인해 밤에도 쉽게 잠들지 못하며 생생한 환각, 초조함과 떨림 등의 섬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이유 없는 우울함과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집중치료 후 증후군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체 기능 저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단계별 환자 맞춤 재활을 시행하고 가벼운 산책과 함께 점진적인 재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인지기능 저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중환자실에서부터 시작하는 날짜 알려주기, 이름 쓰기와 같은 간단한 인지교육부터 가정에서의 모양 퍼즐, 숫자 퍼즐, 블록놀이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인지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정서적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환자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티비 청취, 가족과의 영상통화가 도움이 됩니다. 퇴원 후에도 정신, 심리적 고통이 지속된다면 병원 상담 및 약물 치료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자의 곁을 오래 지킨 가족에게도 불안, 우울, 수면장애 같은 정서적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들을 위한 지속적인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집중치료 증후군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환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을 알아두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여 환자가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하며 증상 발생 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환자와 가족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서울 아산병원 중환자 외상외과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